당연히 저희가 이기지 않을까라고 장담을 합니다.
오늘은 절대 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새롭게 고정으로 출격하는 한일톱텐쇼 43회에서는 가문의 전쟁 2차전이 방송이 되는데요. 한일 국가대표 최고 현역 가수들의 명곡 전쟁, 한일톱텐쇼 현역가왕1 vs 현역가왕 2 역사적인 가문 전쟁 2차전이 또다시 발발합니다. 드디어 성사된 세기의 빅매치, 결승 무대를 방불케 한 가왕들의 1대1 대결, 전유진의 감성트롯 무대부터 박서진의 비장의 물쇼 장구 퍼포먼스 무대까지 가문전쟁 평화 수호자 등장하는데요. 트롯판에 지각 변동을 일으킨 데뷔 3개월 차 거물급 신인 이명화 출격, 트롯 차트 all kill, 유쾌, 상쾌, 통통통, 현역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진짜배기 무대가 공개됩니다. 오랜만에 한일톱텐쇼를 방문한 우타고코로 리에가 뽕신 강문경에게 대결 러브콜을 보낸 사연은 또 무엇일지, 스페셜 무대로 상큼 듀엣 대결 비타민 전유진, 김다현 자매의 정말로 무대와 귀염뽀짝 박서진, 진해성 형제의 샤방샤방 무대까지 살벌한 가문의 전쟁 2차전에는 어느 팀이 승리를 할지 주목이 됩니다. 상큼 대결 승자 듀오는 누구일지, 그리고 한편의 드라마 이명화 누님의 마음을 얻기 위한 손태진 이명화 신성의 합동 자우가 무대까지 한일 트롯의 주역, 현역들의 명곡 전쟁 한일 톱텐쇼 많은 시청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